인간은 왜 이렇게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왜 세상에는 질병과 죽음, 전쟁과 도덕적 타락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까? 이 모든 불행과 고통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인간은 죄로 인해 비참한 상태에 빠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12절에서 한 사람, 즉 아담이 불순종함으로 인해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결과 모든 인간이 죄 가운데 태어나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가져왔고 인간은 영적으로 죽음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삶은 비참함과 불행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타락은 전적인 부패를 초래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9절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라고 하셨습니다. 죄는 인간의 본성을 완전히 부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인간의 마음에서는 악한 생각이 나오고 거짓과 도둑질, 분노와 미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부패와 고통은 바로 인간의 죄된 본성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율법을 지켜도 선한 행동을 해도 인간의 본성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어거스틴의 말은 인간의 자유의지는 타락 이후 죄의 종이 되었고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비참함에서 벗어날 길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로마서 5장 19절에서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비참한 상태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찰스 스펄전은 우리의 죄는 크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 크다. 우리의 절망은 깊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더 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5:17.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었습니다. 구원의 기쁨을 회복해야 합니다. 죄의 비참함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려야 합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인간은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있는지를 깨달을 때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게 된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비참한 상태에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예수님께 나아갑시다. 그분 안에서 새로운 생명과 영원한 기쁨을 누립시다. 우리 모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소망을 가집니다. 할렐루야.